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누리입니다. 11월 9일 토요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입니다. 자, 11월 2주차를 맞이해서 시행된 오늘 금요경마, 적중은 꾸준하게 나왔습니다만 임팩트가 부족했죠. 승부처에서 이제 세 번의 적중이 나왔어요. 부산 3경주, 6경주, 그리고 제주 7경주. 이 세 번의 승부처에서 두 번은 주력이고요. 부산 6경주는 반주력입니다. 전체적으로 배당이 임팩트가 좀 부족합니다. 적중은 꾸준하게 나왔습니다만 아마 토요경마도 이런 흐름이 될 것 같아요. 다 적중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임팩트 있는 적중을 좀 끌어내야 되겠죠. 자, 토요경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승부처 공자입니다. 1라운드, 7라운드, 8라운드. 아, 죄송합니다. 8라운드가 아니고 1라운드, 7라운드, 9라운드, 10라운드입니다. 9경주가 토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7경주인지 8경주인지 지금 경주수가 잠깐 좀 헷갈립니다. 잠시만 좀. 예, 7경주가 맞습니다. 1, 7, 9, 10, 1경주, 7경주, 9경주, 10경주. 자, 1경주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1라운드 6등급 1200, 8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단순합니다. IM고 스터닝 펄 2번과 5번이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 구도예요. 2호로 때리려고 제가 이번 경주를 승부로 가져가지는 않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는 제 기준에서는 믿고 가는 믿음의 축이 있습니다. 실망시키지 않으리라 봅니다. 여기에 새벽 훈련 시에 역시 아주 기가 막힌 걸음을 보여줄 마필 한두 준비되어 있고요. 깜짝 놀랄만한 이변마 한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경주는 이 3두가 승부를 완성시켜 줄 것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1경주 뭐 적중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환수가 얼마나 나와줄지는 모르겠는데 뭐 요 녀석은 일단 환수가 화끈하게 나와주겠습니다만, 자, 이 마건이 승부로 자금을 최대한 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환수가 나와주길 기대합니다. 1경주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2라운드로 넘어갑니다. 6등급 1200 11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오리온 알파, 글로벌 서브. 자, 8번과 4번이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도전 세력으로 왕최고, 학산대세. 아마 여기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뭐 3명 스트롱까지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외곽 분리를 극복할 수 있는 인기 마필들이 순발력이 다 좋아요. 이 마필들을 외곽에서 감아서 덮친다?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3명 스트롱원소는 답이 나오지 않는다 라는 판단이고요. 내측에서 파고들 왕최고. 자, 힘을 바탕으로 올라올 학산대세인데 학산대세의 경우도 인기 마필들이 빈틈을 보여야 가능한 수준입니다. 자력으로 올라오기는 경주거리가 좀 짧아요. 그래서 이번 경주 일단 2강 84, 2중 37 여기서 마무리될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이변마 한두 정도 본다면 일단 뭐 전혀 인기가 실리지 않습니다만 훈련 과정에서 가능성을 보였던 5번 스파르탄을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삼복 배당도 상당히 짭짤하게 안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장에서 압축하겠습니다. 자, 축막감 8번 오리온 알파가 좀 더 유리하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서울 3라운드입니다. 6등급 1700 8두의 단촐한 편성입니다. 프로시드, 포에틱 루비, 강철 드래곤, 마루벨. 역시 뭐 큰 이변이 발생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판단인데요. 전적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전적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프로시드 같은 경우에 1300, 1400 위주로 이제 뛰어왔던 마필입니다. 1300, 1400. 경주거리를 1700으로 늘렸습니다. 근데 뭐 힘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극복에 어려움은 없어 보인다라는 판단인데, 자, 문제는 이 강철 드래곤이에요. 뭐 보시면 알겠지만은 4위, 3위, 2위, 1위 나올 때마다 나올 때마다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에요. 근데 결과는 매번 순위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결정력 부족. 딱 이 다섯 글자 방점이 제대로 찍히는 마필이 이 강철 드래곤입니다. 감량 이점, 감량기수, 감량을 통해서 변화 모색, 큰 영향가 없다고 봅니다. 편하게 앞에라도 가면 모르겠습니다만. 자, 또 한 명의 감량기수가 있어요. 이글윙스. 김성현 기수가 고삐를 잡으면서 직전도 호흡을 맞췄고요. 연이어서 호흡을 맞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 호흡을 맞추기 때문에 일단 뭐 조금 더 나아 보이는 상황이고요. 안쪽에 있는 강철 드래곤만큼 매번 실망을 시키는 유형은 아니거든요. 요 마필은 아직까지는 경주수가 경험이 강철 드래곤에 비해서 좀 작다. 그리고 이 마필은 입상까지 한 차례 있는 마필입니다. 1300에서 가능성만 놓고 따지자면 이번 강철 드래곤보다는 6번 이글 윙즈의 가능성이 한결 더 높지 않나. 뭐 퍼센트로 따지면 한 3대7 정도로 이글 윙즈 쪽에 한참 더 무게를 실어두고 싶은 경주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강철 드래곤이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만 정말 매력 없고요. 3번 포에틱 루비, 1번 프로시드, 3번과 1번 2강 구도의 마루별, 이글윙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역시 여기서 한 마리는 더 잘라내야, 압축을 해야 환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한두 더 삭제합니다. 자, 4라운드입니다. 5등급 1400, 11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아쿠아라인, 꿈의 향기, 엘도라도 놀부, 모모케이. 뭐 그냥 그림대로네요. 아쿠아라인은 1400에서 좀 더 잠재력을 드러낼 가능성이 있는 마필이고요. 꿈의 향기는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직전 경주 레이스를 조금 잘못 풀어갔다라는 판단이기 때문에 두 마필 좋고요. 엘도라도 놀부의 성장세도 눈길을 끌고, 이건 뭐 역시 축세호가 압축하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적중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5라운드로 넘어갑니다. 5등급 1300 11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문학보이, 펠로 엘토, 라운드 클래머. 자, 이 경주 같은 경우에는 펠로 엘토는 개인적으로 조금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전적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학보이는 직전 우승 과정에서 경주력이 여유가 철철 넘쳤습니다. 대차이로 11마신 차로 후창마를 압도하는 경주력, 포화주력인 해도 타임도 좋고요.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승급전 경쟁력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펠로엘토의 경우 자, 직전 경주 선행으로 우승을 끌어냈는데, 자, 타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건조주로고 구간 타임도 나쁘지 않고 여력이 없어요. 그리고 발바꿈도 그렇게 원활하게 되지 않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펠로엘토는 승급전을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데, 특히나 경주거리가 늘어났다는 게 이게 치명적입니다. 1300. 1200이었다면은 만약에 이번 경주가 펠로엘토가 또 한 번 가능성 있는 흐름을 보여줄 상황인데, 1300이라면 저는 그 가능성을 확 낮춰야 될 것 같아요. 1200이었다면 뭐 한 6, 70 가능성. 하지만 1300이라면 가능성은 20, 30%까지 저는 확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펠로엘토가 아직 결승선 통과할 때 여력도 좀 약했고 발바꿈도 원활하지 않고 뭔가 좀 휘청대는 느낌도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힘이 덜 차올랐다. 경주거리 늘어난 승급전은 아주 불안하다 라는 판단입니다. 뭐 그 대안으로 이제 뭐 큐피드 미르나 라운드 클래머 같은 마필들이 가능성이 있는 흐름을 보이겠죠. 개인적으로는 라운드 클래머의 밸런스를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마필은 발바꿈도 좋고 자세도 무게중심도 잘 잡혀있고 자세가 낮게 깔리면서 발버둥도 좋고 밸런스는 흠잡을 데가 없는 모습이에요. 힘만 조금 더 차오른다면 빠르게 성장해 나갈 것 같습니다. 자, 5라운드는 9번을 중심으로 펠로엘트가 좀 불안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2번, 4번 요 정도의 도전 세력 봅니다. 복병권으로 좀 본다면 5번, 8번 요런 마필들 한번 복병권으로 살펴볼 수 있겠네요. 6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5등급 1200 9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천궁스톰, 골든 잭팟, 샤인볼트. 이번 경주도 패스하겠습니다. 일단 1, 2, 3, 6 여기서 마무리가 될 레이스인데요. 축 세우고 압축하는 게 관건인데 인기 마필들 2번, 3번이 강해요. 도전 세력 두 마필 중에서는 샤인볼트 쪽에 조금 더 무게를 둘 수 있겠다는 판단입니다. 축 세우고 압축 역시 동일한 흐름입니다. 자, 7라운드입니다. 4등급 1200 11대의 마필이 출격하는 이번 경주가 토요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두 번째 선택, 부강질주와 서천라이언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두 마필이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번 경주는 역시 새벽 훈련이 해답을 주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서천라이언 상태 이상 없습니다. 소속조 세인트루카라는 마필하고 병합을 하면서 내측에서 시종 여유를 보이면서 길게 갈수록 상대를 제압하는 걸음이 아주 좋았다라는 판단이고요. 부강질주는 반면 하위군한테 여력이 없어요. 하위군한테도 여력이 없는 모습이긴 한데 이 마필은 훈련보다는 실전용입니다. 지난번에도 훈련 시에는 걸음이 약간 맹한 느낌이었거든요. 실전에서 아주 위력적인 걸음을 과시했죠. 자, 이 두 마필 다 양호합니다만 두 마필을 이겨줄 수 있는 사이즈 좋은 마필, 이 사이즈 좋은 마필이 새벽 훈련을 통해서 준비가 된 모습이에요. 밸런스 잘 잡혀있죠. 약간 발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만 예전보다는 좀 내려왔고요. 스피드감, 파워감, 폭발력 좋습니다. 전체적인 훈련 시의 모습이 아주 위력적이기 때문에 바로 그 마필을 노리고 훈련 우수마를 노리고 7경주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복병 한두도 안고 갑니다. 화끈한 환수를 안겨줄 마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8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천둥라이언, 우왕융. 우왕융이 선행을 가고 천둥라이언이 선입하면서 그냥 1, 2번 굳어버리는 그러한 경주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6번, 7번, 9번 상태는 다 양호한데요. 좀 더 변화가 왔다라고 판단되면 9번 정상 제우스예요. 앞발을 좀 더 시원하게 뻗어주면서 신장력이 향상된 모습이기 때문에 신장력이 향상되면 스피드가 나와주고요. 신장력이 향상됐다는 건 힘도 좀 더 차올랐다는 거고 전반적인 전력 상승이 이루어지거든요. 9번 정상 제우스는 훈련 성과를 바탕으로 1, 2번에게 강력한 도전장을 내밀 것으로 예상됩니다. 뭐 나머지 마필들은 딱히 눈길을 끄는 마필은 없어요. 자, 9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 구경주 4등급 1800 단촐한 편성이에요. 이 단촐한 편성을 토요 최고의 선택으로 힘을 실어 드립니다. 출전 두수는 몇도 안 됩니다만 이번 경주 아주 화끈한 결과 가능합니다. 화끈한 한 수를 한번 안겨줄 수 있다라는 판단이에요. 믿음이 가는 축막감이 있고요. 축서 있습니다. 자, 그냥 와야 돼요. 이 마필은 사이즈로. 그리고 승부 타이밍 맞이한 관리마와 훈련우수마가 고루 엮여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안겨드릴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 레이스입니다. 자, 구경주 임팩트 있게 한번 때려드리겠습니다. 토요 메인 승부처 임팩트 있는 승부 기대해 주시고요. 자, 10라운드로 넘어갑니다. 혼합 4등급 1400 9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마지막 선택입니다. 마무리 끝장 승부처. 자, 드러난 그림에서는 일단 뭐 제다이포스가 가장 앞서 있고요. 대응 클래스가 강력한 상대로 대두하고 있습니다. 순발력이 좋은 뉴본, 강한 근성을 가지고 있는 무한아르고, 훈련 성과가 기대가 되는 용비, 효로, 이런 마필들 일단 기본적으로 도전 세력인데요. 배당마 한두까지 안고 가면서 이번 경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가도 안 되는 마필 시원하게 잘라드릴 거고요. 축 넣고 압축해서 말씀드렸던 배당마 한두까지 엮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0라운드 마무리 끝장 승부처, 역시 훈련의 성과 기대가 되는 마필이 출격합니다. 변화가 온 마필 제대로 보여주리라 판단됩니다. 자, 마지막 11경주입니다. 3등급 1600 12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금전사, 썬더이원, 펀크레이지. 3두가 인기를 보고 있는데 펀크레이지가 58이에요. 58. 상대 마필들의 전력을 감안할 때 58도 가능성은 남겨둘 필요가 있겠다라는 판단인데, 만약에 안쪽에 뭐 한 2번이나 3번, 뭐 1, 2, 3번 요 정도로 들어왔더라면 펑크레이지를 못 빼고 간 상황이에요. 근데 7번이라면 저는 빼도 무방하지 않나라는 그런 판단을 합니다. 김성현의 금화 파이어리도 기술을 믿고 한번. 자, 그럼 남는 마필 일단 뭐 4, 5 남았고요. 4, 5는 남았고 그 외에 2번, 3번, 9번 요 정도 싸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판단입니다. 구차권에서 역시 압축해드리겠습니다. 한두가 지금 의지가 조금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 아마도 쉬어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공산이. 그래서 때리고 받치고 그 정도로 정리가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판단이에요. 마지막 경주도. 자, 토요경마 지금 11개 경주 살펴봤는데 뭐 보신 바와 같이 금요경마하고 흐름이 비슷해요. 제가 금요경마 적중은 꾸준하게 나왔습니다만 임팩트 있는 적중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일단 다적중이에요. 다적중. 바로 이 토요경마도 다적중은 기본입니다. 다적중 자신 있고요. 문제는 임팩트 있는 적중인데 요것도 메인 구경주를 비롯해서 노려야 될 경주 1경주 제대로 때려먹고 자금 확보하고, 역시 7경주도 훈련우수마의 기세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변화가 온 마필이 좋은 걸음을 보여주리라 판단됩니다. 기대만큼 뛰어주리라 판단됩니다.
임팩트까지 반드시 끌어내겠습니다. 다적중 임팩트 다 잡는 토요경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 동안 잘 준비해서 현장에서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